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. 아기 잘도 잔다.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요. 자, 해봅니다. 시작. 고요한 밤 이제 이것을 이제 느리게 하게 되면, 느리게 하면 자꾸 쪼갠단 말이죠. 고요한 밤. 이, 느려도 쪼개지 않아야 됩니다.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. 느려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씩 묶어서 해야 되는데 고요한 밤 이렇게 해버리면 슬퍼져서 아기 잘도 잔다. 아, 그건 노래가 아니에요. 노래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혹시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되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뭐로 배워요? 뭐로 배워요? 써먹으려고 배웁니다. 써먹으려고 배워요. 가르쳐 주려고 배우는 것이고, 그것을 육박자는 약분하는 게 아니에요. 육박자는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두 개라는 거죠. 빨리 하게 되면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 이런 거예요. 즐거운 겁니다. 우리나라 그 국악을 갖다가 이 서양 악보로 옮기는 경우에 거의 육박자를 씁니다. 달구지가 하는 소리는 산령을 도는데 이야 벚꽃 향내 흐르는 마을 이런데 바보들은 어떻게 부르는 줄 아세요? 달구지 가는 이러고 있어요. 에라 이 자식아, 그런 노래를 부르냐? 우리나라 민요는 거의 그래요. 어기여 차, 어기여 차, 전부 육박자가 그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육박자는 결코 슬프지 않다. 슬프게 불러서는 안 된다. 자, 해봅니다. 고요한 밤. 하나 둘 셋, 둘 둘 셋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, 아기 잘도 잔다. 잘했어요. 지금 그러니까 아기 잘도 잔다, 아 이렇게 높아지잖아요. 다, 아 이렇게 부르지 마시고 다 여기를 아 이런 것 같은 식인 거죠. 아기 잘도 잔다, 아기 잘도 잔다. 이거지. 다, 아 뭐야 대체 뭐 하는 거야. 그게 바로 음정을 찾아다니는 노래라는 거죠.